지난 영상에서 퇴사하고 무직이 된 중년의 현실에 대해서 얘기했잖아. 그러면서 또 돈돈거렸는데 만약에 그렇게 열심히 돈 모으고 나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될까? 내가 오늘 소개할 또 다른 아저씨는 자산이 23억 정도 되는 50대 아저씨였는데 이 아저씨가 경비원 면접을 보러 오셨어. 얼마 전에는 관리하는 한 아파트에 갑작스럽게 공석이 생겨서 보안 요원을 섭외해야 했어. 채용 공고를 내고 지원자 한 분의 연락이 와서 바로 채용을 했지. 그런데 알고 봤더니 채용된 분이 일하게 된 그 아파트의 소유자였던 거야. 본인 소유인 그 아파트는 월세를 주고 다른 곳에서 본인은 사신다고 하더라고. 그렇게 나는 고객을 직원으로 채용한 아이러니한 상황이 되어버렸어. 결국 입주민을 보안 요원으로 채용할 수가 없어서 채용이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어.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분은 그 동네에 괜찮은 아파트 세 채를 소유하고 월세를 받고 계셨어. 예전에 어떤 댓글에서 인생은 50살 전에 대출 없는 집 한 채에 숨만 쉬어도 월 300 이상 나오게 만들어야 하는 게임이다 라는 말에 공감한 적이 있는데, 이분은 부동산과 현금성 자산을 다 더하면 약 23억 원 정도의 자산을 가졌고 일하지 않아도 매월 700만 원 정도는 고정적으로 수입이 들어오는 재력가였어. 이 아저씨는 사업을 하시는 분이셨는데 30대 때 자신의 본업으로 수입이 꽤 좋으셨다고 해. 수입이 좋으니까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고 차 안에서 쪽잠 자가면서 낮밤으로 쉬지 않고 열심히 일하셨다고 해. 그렇게 첫 집을 구매하시고 대출금을 다 갚고 또 다음 집을 구매하셨대. 그걸 또 다 갚고 세 번째 집까지 소유하신 거지. 본업이 포함된 시장의 트렌드가 변하면서 수입이 줄어드니까 그 다음엔 자영업을 하셨는데 사업 수완도 좋으셨는지 그 사업도 번창했다고 해. 장사가 잘 되니까 인접 상인들이 질투해서 방해하는 것도 있었고 자영업을 자동화하려고 가게의 관리를 지인에게 넘기고 수익을 배분했는데 그 지인분의 관리 능력이 부족해서 점점 손님이 줄어들었고 코로나도 겹치면서 결국 폐업을 했나 봐. 어쨌든 이런 분이 왜 내가 올린 구인 광고를 보고 아파트 경비원을 하신다고 했을까? 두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아내분과의 관계였어. 젊었을 때 고생고생하면서 자산을 이루고 사실상 파이어족이 되었지만 아내분이 보기에는 늘어진 티셔츠에 소파에 누워있는 배 나오고 머리 빠진 아저씨잖아. 이런 무기력한 모습을 너무 싫어하신다는 거야. 뭐라도 밖에 나가서 하라며 등 떠밀려서 나온 곳이 우리 사업장이었던 거지.
두 번째는 이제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거야. 돈도 다 벌었고 자녀들도 다 컸는데 가족이든 친구든 만나서 대화 나눌 사람도 없고 쓸쓸하고 외롭대. 이제 뭘 어떻게 해야 하냐며 30대인 나한테 좀 알려달라고 하소연을 했어. 내가 이루고 싶은 부를 다 가진 50대의 중년이 나한테 답을 묻는 게 참 아이러니하지. 나는 그때 그 아저씨가 졸라 부러움과 동시에 아파트에서 경비원을 생업으로 하시는 다른 직원분들과 이 아파트를 소유하신 아저씨가 선명하게 대비가 되더라. 하루하루 살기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은 가족에 대해서, 내가 뭘 해야 할지에 대해서 고민할 시간이 없어. 나도 똑같지. 그 아저씨랑 얘기하는 동안 당장 먹고 살기 바쁜데 가족과의 관계, 가족에 대한 사랑, 앞으로의 비전에 대해서 고민하는 게 조금 여유가 없고 배부른 얘기라고 생각을 했어. 그런데 조금만 더 생각해보면 나는 30대고 그 아저씨는 50대잖아. 지금처럼 계속 똑같이 내가 30대를 살다가는 50대가 되어서도 가족과의 관계, 가족에 대한 사랑, 내 꿈이나 비전 같은 거룩한 고민들은 할 여유가 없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50대가 되어서 하루살이 같은 삶을 살게 되지 않을까? 지난 영상이나 오늘 영상에서의 여러 어른들의 삶을 접하면서 내가 생각한 결론이야. 내 삶을 3등분 한다면 각각 이렇게 채우면 어떨까? 가장 먼저 채울 3분의 1은 내 목표, 앞으로의 비전으로 채워야 해. 주변에 보면 틈틈이 독서실 다니면서 자격증 따고 공부하는 분들, 유튜브, 인스타, 블로그 하시고 브런치에 글 쓰시는 분들, 포터 몰고 수리, 설치하러 다니시는 분들, 기술 배우러 다니시는 분들, 아니면 자기 사업 일찍부터 시작해서 기름 냄새 맡으면서 치킨 튀기시고 새벽부터 식당 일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 사람도 꿈도 다 제각각이니까 어떤 모습으로든 내 꿈을 꾸고 내 목표, 비전을 갖고 30대에는 40대를, 40대에는 50대를 준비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어. 그 다음 3분의 1은 역시 부지런히 돈 벌고 돈 모으는 거야. 생활에서 습관이나 루틴처럼 기본적으로 딱 박혀서 저축하는 돈은 있고 나머지 돈으로 사는 삶에 적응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어. 내가 150 저축하자고 얘기했었잖아. 우리 진짜 꼭 같이 하자. 나머지 3분의 1은 가족들을 위해서 채워야 하는데 앞에서 말한 두 가지를 하면 자연스럽게 채워질 거라 생각해. 저축은 현재 생활에 안정감을 주고 내 목표를 통해 미래를 기대할 수 있으면 가족들은 당연히 나를 믿고 지지해주지 않을까.
나이 들수록 싫은 소리 들으면 비참해지고 자기 꿈을 꾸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 남의 꿈을 이뤄주면서 살아야 되잖아. 하지만 우리한테 늦은 건 없고 아직 시도하지 못한 게 겁이 날 뿐이야. 오늘도 정말 정말 수고했고 내일은 우리 조금 더 힘내서 열심히 살아보자. 화이팅!